안녕하세요. 분양하는 송차장입니다. 오늘은 힐스테이트 동탄역 센트릭 오피스텔 미친 조건 변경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전 영상에 십이월 삼십일일 오피스텔 분양이 마무리된다고 마지막 영상이라고 서두르시라 말씀드렸었는데요. 그 이유 중 하나가 모델하우스 부지 재계약 여부였습니다. 재계약을 못하면 시행사에서는 현장을 아예 접어버리고 나머지 잔여 호수들은 준공 후 가격을 그때 시세에 맞춰 올려서 분양 예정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모델하우스 사 개월 연장 계약에 성공하면서 분양을 더 진행할 수 있게 됐는데요. 재계약 전 분양률이 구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고전을 하고 있었던 상황이라 시행사에서도 대책을 마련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계약된 모델하우스 사 개월 연장 기간 동안 완판을 하기 위해 미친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기존 조건은 계약금 천만 원 납부 후 한 달 이내 십 퍼센트 완납을 하는 식으로 진행되는데요. 이번에 계약금 오 퍼센트 대출을 진행해주면서 이자는 시행사에서 납부해주는 조건으로 변경됐습니다. 정리해드리면 계약금 일천만 원 납부 후 오 퍼센트는 무이자 대출을 진행하고 나머지 오 퍼센트만 한 달 이내에 납부하는 조건입니다. 기존에는 계약금 약 구천만 원이 들어갔는데 이제는 사천오백만 원만 있으면 계약 진행이 가능하고요. 일부 호실은 특별 혜택이 있어 오 퍼센트보다 더 낮은 계약금으로 계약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잔금 납부 시점까지 고층 호실은 오 퍼센트, 일부 호실은 더 낮은 금액으로 계약할 수 있는 조건으로 변경된 겁니다. 대박이죠. 내년 하반기에 금리 인하 예정과 지티엑스 A 노선 개통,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등 미친 호재들이 터지는 거 알고 계시죠? 계약 진행해 놓으시면 큰 도움될 현장이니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현장을 검토하시다가 계약금이 부담돼서 포기하셨던 분들은 서둘러 연락 주시고요. 처음 알아보시는 분들도 남아있는 잔여 호실 중 가장 좋은 호실 안내 받으시려면 서둘러 검토하셔야 합니다. 힐스테이트 동탄역 센트릭 오피스텔 모델하우스 사 개월 연장 동안 백 퍼센트 완판은 무조건입니다. 저 분양하는 송차장한테 전화 주시면 현장에서 가장 좋은 호실 뽑아드리겠습니다. 조건 변경 후 기존 계약자분들도 계약금 부담이 없어 하나씩 더 가져가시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꼭 잡으셔서 동탄 비즈니스 콤플렉스의 미친 호재의 프리미엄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분양가, 잔여호실 문의 등 힐스테이트 동탄역 센트릭에 관련된 모든 문의는 저 분양하는 송차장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주세요. 힐스테이트 동탄역 센트릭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뒤에 나오는 기본 영상도 꼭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이 현장은 경기도 화성시 오산동 구백팔십이 다시 일에서 사 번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대지면적 이천사백이십오 평, 연면적 만 오천오백사십사 평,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삼십구 층, 총 네 개 동 규모입니다. 오피스텔은 총 사백 개 호실이 공급되며 주차 대수는 총 사백팔십팔 대로 실당 일 점 일육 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다음 배치도를 보시면 일, 이, 삼, 사 동이 일자로 배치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호실 선택하실 때 위치, 향 등을 잘 선택하실 수 있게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일 동, 이 동은 공원이 가까운 쪽, 삼 동, 사 동은 동탄역이 가까운 쪽입니다. 네 개 동 일, 이, 삼 호 배치는 다 똑같이 되어 있는데 일, 이 호 라인은 남동향이고요. 삼 호 라인은 남서향입니다. 현재 호실이 얼마 남지 않아서 문의하셨을 때 어느 동, 어느 쪽 방향이 남아있을지 모르겠지만 원하시는 동과 향 정도는 정하고 모델하우스에 오셔서 상담을 받으시면 다른 디테일한 부분을 더 신경 쓰실 수 있으실 겁니다. 좋은 호실은 저 송차장한테 문의하시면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다음으로 입지와 인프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은 동탄 중에서도 개발 호재가 넘쳐나는 이 신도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투라고 불리는 이곳은 커뮤니티 단지, 광역 비즈니스 콤플렉스, 문화디자인밸리, 동탄 테크노밸리, 워터프런트 콤플렉스, 신주거 문화타운, 의료복지시설 등 엄청난 부지의 어느 신도시와 비교해도 우위에 있을 만큼 탄탄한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과장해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동탄 이 신도시는 정말 없는 게 없는 지역으로 개발을 하고 있어요. 힐스테이트 동탄역 센트릭은 그중 최중심 개발구역인 광역 비즈니스 콤플렉스에 위치하여 서울을 이십 분대로 이동할 수 있고 최대 일곱 개의 환승역이 될 동탄역 역세권 현장입니다. 미래가치가 굉장히 높은 지역에서 가장 좋은 입지 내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장 인근을 살펴보면 다양한 테마의 상권과 롯데백화점, 이마트 트레이더스, 씨지브이, 한림대병원, 트라이엠파크 대공현장 등 생활 인프라가 완벽하게 자리 잡혀 있고요. 현장 바로 옆 여울공원이 있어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또 도보 오 분 내에 여울초교가 위치하고 있고 가까운 거리에 다수의 초, 중, 고등학교가 분포되어 있어 교육 환경도 우수합니다. 지금 현재도 인프라가 완벽하게 구축되어 있지만 앞으로 더 좋아질 전망입니다. 다음으로 주요 개발 계획을 살펴보겠습니다. 동탄역 인근 주요 개발 계획은 크게 여섯 개가 있는데요. 지티엑스 에이 노선, 동탄 도시철도 트램, 경부고속도로 직선화, 동탄역 복합환승센터, 동탄 인덕원선, 트라이엠파크 대공현장 이렇게 여섯 개입니다. 최근 나온 기사를 보면 지티엑스 에이 노선과 동탄 트램 착공 소식으로 좋은 이야기가 도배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관심을 받고 있고 기대감이 크다는 건데요. 그에 대한 반증으로 동탄역 바로 앞에 공급된 롯데캐슬이 실거래가 이십억이 넘어가고 주변 집값이 반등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경부고속도로 직선화, 복합환승센터, 동탄 인덕원선, 트라이엠파크 이렇게 네 가지 개발 계획들이 완성되는 타이밍에 이런 좋은 기사들이 쏟아지면서 주변 집값은 가만히 있지 않을 텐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힐스테이트 동탄역 센트릭은 지금이 딱 투자하기 좋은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이유를 말씀드리면 이 현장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완공 예정으로 이 년 반 동안 계약금만 넣어두면 완공 시점까지 아무런 금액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전매도 무제한 가능하고요. 근데 완공 전에 대형 호재가 두 개에서 세 개가 완성됩니다. 내년에 경부고속도로 직선화 호재가 완성되면 도보 오백 미터로 동탄역을 이용할 수 있게 되고 지티엑스 에이 노선도 개통 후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될 텐데 개통 후 이 년 뒤에 현장이 완공됩니다. 그리고 동탄 인덕원선, 트램 노선, 트라이엠파크, 복합환승센터가 어느 정도 완성된 시점이라 지티엑스 에이 노선에 대한 기대감에 집값이 들썩이듯 준공 후 비슷한 상황을 몇 번 더 보낼 수 있는 거죠. 힐스테이트 동탄역 센트릭은 여러 번의 전매 타이밍이 있고 장기적으로 가져가셔도 충분한 투자 가치가 있는 현장입니다. 지티엑스 에이 노선 호재 하나로 작년 십일월에 미분양이던 현장이 곧 완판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늦지 않게 상담 받아보시고 좋다고 판단되시면 과감하게 투자를 진행하셔도 괜찮은 현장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문의 바랍니다. 다음으로 단지에 설계된 커뮤니티와 첨단 시스템을 알아보겠습니다. 커뮤니티를 먼저 보시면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미팅룸, 공유 오피스, 상상도서관, 클럽하우스 등 다채롭게 설계된 것을 보실 수 있고요. 단지 스마트 시스템은 하이오티, 스마트 주차 위치 인식, 상상도서관, 태양광, 헤파필터, 녹물 제로화가 있고요. 내부 스마트 시스템은 에너지 절감, 안전, 청정, 편의 시스템을 설계했습니다. 다음으로 타입별 평면도를 보여드리면서 간단하게 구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팔십사 에이 타입을 보시면 four bay 구조로 설계된 것을 보실 수 있고요. 기역자 주방과 팬트리, 드레스룸, 테라스 공간까지 설계가 됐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가장 기본적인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원 타입은 쓰리 베이 구조로 설계가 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방과 거실을 굉장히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에이 원 타입도 기역자 주방과 팬트리, 드레스룸, 테라스가 설계됐습니다. 다음 팔십사 비 타입을 보시면 four bay 설계가 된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주방과 드레스룸, 팬트리 위치는 A 타입과 같은데 테라스가 안방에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비 원 타입도 쓰리 베이 구조로 에이 원 타입과 같은데요. 안방에 테라스가 있습니다. 다음 팔십사 씨 타입을 보시면 A, B 타입과 다른 점은 테라스 위치입니다. 씨 원 타입도 마찬가지로 에이 원, 비 원 타입과 테라스 위치만 다르고 나머지는 다 같은 구조로 설계가 됐습니다. 타입별 평면도는 타입 두 개만 보시면 다른 점을 쉽게 구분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주의 깊게 보셔야 할 건 타입별 동과 향입니다. 아래 타입별 동과 향을 띄워드리니 멈춰서 보시고요. 참고하시면 도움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유니트 영상 띄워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이 현장에 관심 있으신 분은 꼭 저 분양하는 송차장한테 문의주세요. 좋은 담당자를 만나셔야 좋은 호실을 배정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예약, 유니트 투어 및 현장에 대한 모든 문의는 위에 있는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